2019년은 잊으셔도 됩니다. 2020년도부터 그리고 새롭게 맞이한 2021년도는 이제 새로운 외식업의 패러다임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오늘 전달드리고 싶은 내용은 언택트 비대면 시대로 인한 외식업의 방향성이 어떻게 되어야 할지입니다. 이제는 계속되는 고민과 걱정보다 최대한 실현을 하시는 게 앞으로 더 큰 도움이 되실 확률이 높습니다. 첫 번째, downsizing입니다. 우선 비싼 임대료를 내면서 큰 매장의 로드 샵 개념으로 대박 나야지 라는 접근의 방식은 리스크가 계속해서 커질 확률이 높습니다. 앞으로 로드 손님들은 필요 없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단연코 사람은 모여야 하며 특히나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특성은 어딜 가나 모여 으쌰으쌰 해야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민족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더더욱 매장 내의 테이블의 개수를 줄이시는 게 유리하실 확률이 높습니다. 업종마다 특장점이 분명 존재하지만 대부분 해당되시는 내용이실 거라 판단됩니다. 매출을 무조건 높여서 수익을 내야지 라는 개념보다는 예전보다 매출의 수치는 적지만, 여기서 예전이라는 것은 2019년도 코로나 이전의 평균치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매출의 수치는 줄었지만 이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구안하셔야 합니다. 쉽게 말해 인원은 줄이고 메뉴를 간편화시키고 적은 인원으로 최상의 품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셔야 합니다. 여기에 더해 단순한 맛의 품질로만 손님들을 만족시키려는 것보다 매장 내에 가지고 있는 분위기와 환경을 추가하여 소비자에게 만족감을 준다고 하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두 번째, SNS, 온라인 홍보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특히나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 온라인 검색과 온라인 주문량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정답이 나오죠. 모든 의사결정을 온라인으로 합니다. 오프라인의 상권도 당연 중요하지만 온라인 상권에 대한 계속되는 분석과 관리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스토리를 풀어내셔야 하는데 단순한 누구나 하는 방식보다는 차별점을 두셔야 합니다. 요즘 저희가 구상하고 있는 방식이 한 가지 있는데 이건 <laughs> 필살기라서 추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바로 대표님의 변화입니다. 어디서 주워들은 그 명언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엄청 좋아하는 건축학 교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사람은 의지로 변하는 게 아니라 환경으로 변한다. 너무 팩트 <laughs> 아닌가요? 이걸 인정하셔야 합니다. 내 의지로만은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이미 변화되어 있는 주변 환경을 통해서 바꾸십시오. 그렇다면 2021년도뿐 아닌 앞으로 다가올 2022, 2023 모두 좋은 결과가 있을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환경의 변화. 여러분, 환경이 진짜 <laughs> 중요합니다. 알고 계신가요? 환경의 무서움을? 예로 하나 들어드리면 여러분이 다 아시는 종교 있죠. 보통 종교 시설의 의자들을 보면 한 명 한 명씩 앉는 의자가 아닌 길다란 여러 명이 앉는 의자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길다란 10명이 앉는 의자에 맨 사이드의 자리가 아닌 이상 예배 시간 도중 밖을 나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앞만 보며 집중하라는 거죠.
이게 바로 환경을 통해 권위를 만들고 종교가 얻고자 하는 분위기와 목적 달성을 위한 환경을 만든 것입니다. 무섭죠? 알고 보면 정말 그럴싸한 내용이고 그로 인해서 분위기가 형성되는 게 정확합니다. 이걸 또 반대로 활용하면 우리 매장의 환경 변화로 인해서 내 매장을 찾아오는 고객들의 마인드셋을 새롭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매장의 분위기와 환경만으로도 충분히 큰 가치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소비자가 원하는 것은 만족입니다. 그 만족감을 어떠한 방법으로 주는지는 매장마다 천차만별입니다. 2020년도 어떻게 보면 힘든 한 해였습니다. 그렇다고 낙심할 순 없죠. 밀레니엄 세대부터 나라의 큰 위기와 역경을 겪어본 적이 없기에 당황스러울 수 있겠지만 어차피 언젠가 나에게 한번 다가올 뛰어넘어야 할 산이라고 생각한다면 주저앉지 마시고 도약할 수 있는 2021년도가 되길 간절히 응원하고 바라봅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이 승리하시는 그날까지 앞으로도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